안녕하세요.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입니다. 근본 매물은 정말 좋은 입지를 자랑하는 토지입니다. 대중교통시설인 버스를 걸어서 오 분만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고요. 시외버스 터미널은 차량으로 육 분, 대중교통에 꽂힌 전철역은 차량으로 칠 분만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토지인데요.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학원 등의 학교 시설과 병원, 약국, 은행, 대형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들도 차량 팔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. 근본 매물은 위치만 좋은 게 아닙니다. 오수관로와 상수도 인입지역이라 정화조와 지하수 우물을 설치할 필요가 없어서 큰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장점을 갖추고 있고요. 토지 용도와 지목이 계획관리지역 대지라 건폐율 최대 사십 퍼센트로 주택건축이 가능합니다. 지목이 대지인 경우 농지 전용 부담금이 없고 건축 허가도 보다 쉽게 받을 수 있어서 관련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일억 이하의 금액으로 입지 좋은 계획관리지역 대지를 매수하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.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는 화면에 분홍색 실선의 토지가 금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. 먼저 본 토지가 자랑하는 환상적인 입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는 이곳에 이 마을의 메인 도로가 위치해 있습니다. 근본 매물은 이 메인 도로와 이곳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토지입니다. 진출입이 용이한 토지인데요. 이 메인 도로를 따라 차량으로 육 분만 이동하면 시외버스 이용할 수 있고요. 이곳으로부터 일 분만 더 이동하면 양평의 핵심 대중교통수단인 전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대중교통 접근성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전철역 앞에 형성되어 있는 수많은 건물도 보이시나요? 이곳에는 유치원, 초, 중, 고등학교, 학원 등의 학교 시설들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. 병원, 약국, 은행, 대형마트, 전통시장 등 생활편의시설들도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. 이 학교와 생활편의시설 모두 차량으로 팔 분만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전원생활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지적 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색상이 분홍색으로 토지 중에 으뜸인 계획관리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지목은 대지로서 건폐율 최대 사십 퍼센트로 전원주택 건축 가능합니다. 토지 용도와 지목 모두 완벽하죠. 지도를 활용한 본 매물의 입지 확인 여기까지 살펴보시고요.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현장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토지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도로 오른쪽에 위치한 이 토지가 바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토지입니다. 최근에 현 소유주분께서 관리를 하지 않으셔서 수풀이 많아 이쁜 토지의 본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 아쉽습니다. 토지는 서쪽에 있는 도로를 기준으로 동쪽으로 길게 형성되어 있는데요. 이곳이 토지의 끝자락이고요. 뒤를 돌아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과 조망을 화면에 담아 보겠습니다. 조용하고 힐링 가능한 동네입니다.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. 근본 매물은 도로 지분 없는 칠십이 평 알땅의 전원주택 토지입니다. 토지 용도는 토지 중에 으뜸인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최대 사십 퍼센트로 주택 건축 가능하고요. 지목은 대지라 농지 전용 부담금 없이 건축 허가도 보다 쉽게 받을 수 있어서 관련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을 갖춘 토지입니다. 오수관로와 상수도 인입지역이라 정화조와 지하수 우물을 설치할 필요가 없어서 마찬가지로 큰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땅입니다. 무엇보다 입지가 정말 좋은 근본 토지는 버스 정류장 도보 오 분, 시외버스 터미널 차량 육 분, 전철역이 차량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자차 접근성, 대중교통 접근성 모두 좋은 토지고요. 유치원, 초중, 고등학교, 학원 등의 학교시설과 병원, 약국, 은행, 우체국 등의 생활편의시설들을 차량 팔 분 만에 이동하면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일억 이하의 투자금으로 입지 좋은 계획관리지역 대지를 매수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인 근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칠천이백만 원입니다. 이 땅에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스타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